공격이 시작됩니다.
주셔도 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용의 징표를 남겨주지.
함께라면 어떤 문제도 해결할 수 있습니다.
적팀에 위도 있어요?
<clears throat> 위도 소리 있는데?
어, 있는 것 같아요. 있다, 있다.
용의 눈으로
열수.
네, 겐지 있고 저격 두 명.
애들 오른쪽 다 돌아와서 올라오는 것 같은데?
애쉬도 있으니까 다이너마이트 조심해요.
아, 배 아파.
라떼님, 좀, 좀만, 좀만. <laughs> 난간이 가렸어.
<laughs> 난간이 가렸어? 괜히 앉았네.
내가 단념할 것 같나?
위도 있으니까 몸 사려가면서 해야겠다. 야, 위도야, 좀만 더 뒤로 제발. 하하. 윈스님 거기 케어가 안 돼. 나 위, 위도 때문에 머리를 못 내밀어.
보이지 않는 것을
야, 너 heal ban, heal ban.
아!
이거 죽겠는데? 개피, 개피. 라인 개피. 안 되겠다, 이거. <laughs>
감사드리요.
뒤에 막.
거점을 잃었습니다. 새로운 수비 지점.
영영.
징표를 남긴다.
이거 원탱이구나.
바나나 안 아니요, 바나나 안 주셔도 됩니다.
용의 눈으로 봐라.
애들 오른쪽 잡았다.
애쉬는 오른쪽?
잡았다.
어, 나이스.
잡았다.
두명 동시 처치.
반갑. 보이지 않는 것을
어, 뭐야. 라인 혼자 왔어?
뒤에 모이?
라인 혼자 들어온 것 같은데.
모이라 재워놨다. 아니!
유
저기요.
어, 어, 뭐야. 배 아파.
징표를 남겼다.
모르게.
회복됐다.
아, 교통사고 당했어. 방심했다가.
아니요, 바나나 안 주셔도 됩니다.
앞에 맥클 있나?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해.
네, 돕니다. 에이씨. 고마용.
류요 와가 테키오 쿠라이.
용의 징표를 남.
가라, 젠야타 참교육을.
그만 깝치고 나 집에 가야지. 갈래. 무서워.
누구도 날 막을 수 없어.
<laughs>
뭐야, 뭐야, 트랙 깜치다가 갔네.
용의 눈으로 봐라.
뽕 줬어, 야타한테. 잡으러.
라인 오른쪽.
나이스.
야, 우리, 우리 위도 부상. 거기서 나와야 돼요, 힐 안 돼.
어머.
겐지피 힐 밴까지 먹었어. 나이스, 나이스.
야야, 라인 또 왔다.
야, 라인 좀 미친.
또 너 노린다.
라인 좀 변태야.
항목은 넘.
야, 다 힐 밴, 다 힐 밴. 죽이면 돼, 죽이면 돼.
징표를 남겼다.
그래, 지야.
내 새끼 나 노리네.
잡았어.
야, 라인이랑 모이라랑 동용 줄 알았는데 아니네?
아나 부좋아.
아니,
용의 징표를 남.
아나, 아나 개딸핀데?
라인이랑
석양치.
성향
아, 원숭이 잔다.
그지, 겹치다.
원숭이 힐해주고 싶은데?
보이지 않는
잠시 이성이 일어납니다.
저쪽 원숭이. 오, 안 돼.
아, 야, 야, 나 괜히 앞에 갔다 죽었다. 쏘리요?
잡았어, 잡았어.
나이스, 나이스.
아, 뭐야, 잡아라.
우리 애들 잘한다.
어, 우리 애들. 어, 잔다. 겐지 부좋아.
정확히 명중.
아, 무서워.
유요, 와가
한조님 좀만 더.
안 보여요.
<laughs>
야, 트레이서 오른쪽에서 노린다.
여기 있어가지고 하필.
부착 노린다, 이 새끼. 하지만 나한테는 한방 컷.
<laughs> 야타 센세 참교육.
이 겐지 조금 거시기한데?
어, 힐 줬는데 도트힐이라 어쩔 수 없어.
그렇네. 방 영검지.
용의 눈으로 봐라. 발속이 연습 수준이고.
나이스. 뭐, 뭐지라 그러면 안 되죠. 이럴 때는 <laughs> 계획대로 다가고 그래야죠.
아, 나이스, 나이스.
아니요, 바나나 안
<laughs>
애들 오른쪽 들은 것 같은데.
주셔도 됩니다. 아니요, 바나나 안 주셔도 됩니다.
바나나 안 줘도 된대.
아이고 깜짝이야.
오메, 깜짝아.
어.
정면에 위도.
<laughs> 분명 위도.
아닙니다.
괜히 줬나? 쏘리요?
맥크리 물리는데? 내 알바.
겐지가 뭐.
겐지 부조화 한조님 잡아줘.
와, 정면 석양.
아,
나 혼자 살아야 되기 때문에.
야, 원숭이 힐이나 줘.
민수씨 들어와!
원...
나의 따뜻한 품안으로.
야, 힐벤, 힐벤, 힐벤.
아이고. 이거 비빌 때는 야타하면 안 돼.
아, 원숭이야.
아! <laughs>
무빙스 무빙.
징표를 남.
안 돼, 살려주세요. <laughs> 살려주세요.
악당들
너무 슬퍼.
원숭이 딸핀데?
조심해.
잡을 수 있었는데.
겐지 질풍 없어.
항복은 없다.
오빠, 나 한조했는데 킬들금이야.
안녕하세요.
너무 신나.
보이지 않는
원숭이 왜 나 지지지? 나를 좋아하나?
어, 그런가 봐. 깜짝이야.
위도우 궁 켰어요, 한조님.
<laughs> 깜짝이야, 죽었어.
아이고. 위도우 궁 켰다니까.
애들 다 이쪽으로 온다.
나는 할 수 있을 거라 믿었어.
빠지자, 빠지자.
궁 아껴놨다가 끝날 때 써야지.
어씨, 잔다. 어씨, 별의별 거 다 맞았어.
오, 씨, 위도.
들어오겠다.
용의 징표를 남겨주지.
아!
석양이
아, 안 돼, 잔다. 이대로라면.
안 돼.
유요 와가 테키오쿠라.
가라, 용관리.
용가리 화이팅!
좀만 비벼줘. 저 토끼똥 있어요. 좀만 비벼줘.
안 돼.
안 돼.
아, 안 돼, 못 이겼다. <laughs>
아, 나 토끼똥 있는데.
아.
가비용.
아깝네.
최고의 플레이.
오, 파시까지.
오, 한조다. 나이스.
왜 어리버리까지가 나.
아니, 그리고
그러니까 계획했던 대로라고 해야 돼요. <laughs>
이거 그냥 틱틱 쏘는데 뭔가 다 맞았어.
맞아, 맞아.
뭐야, 팥지를 예감했어.
오. 야, 한조는 뽀록도 실력이야.